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이 이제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 우리 옛말에 열 길 물속 알고 한 길 사람 속 모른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의 마음을 알기가 참 어렵습니다. 네. 근데 성경은 우리의 마음을 뭘로 표현하냐면 예레미야 17장 9절 10절 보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그랬어요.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그랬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세상의 무엇보다도 거짓되고 부패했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 참 우리가 잘 쓰는 말 중에 간사하다는 말을 쓰잖아요. 사람이 참 간사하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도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신대요. 우리는 죄가 들어온 뒤로 거짓되고 부패한 마음을 갖고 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뭐를 사명으로 주셨냐면 너희들 소금과 빛이 되라는 거죠. 너희들이 먼저 이 속을 환하게 비추어서 그리고 그 빛을 가지고 나아가서 소금의 삶을 살아라. 소금의 삶을 살아라 그죠. 그래서 예레미야 17장 말씀에 각각 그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내 마음은 안 그런데 행동이 이래. 이게 믿어지냐고요. 그렇죠? 내 마음이 안 그런데 행동이 이래. 뭔가 행동에서 그 마음이 비춰지잖아요. 행동이 똑같이 하더라도 뭔가 비춰지는 게 있을 때 그 마음의 진실함이 전달이 되는 것이지. 행위는 행위에서 전혀 드러나지 않는데 진실함을 얘기해도 그 진실함은 진실이 아닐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게 뭐냐면 성령의 충만함이에요. 우리들이 성령에 충만하지 못하면 그만큼 어둠이 있는 거고 그만큼 부패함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참 애써야 됩니다. 마음이라고 하는 것을 그냥 뚝 띄어서 아유 사람들의 마음, 세상 사람은 똑같이 마음을 생각할 게 아니라 우리는 그 마음의 출발점이 성령의 충만함에서 시작이 된다. 이거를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28, 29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 다 내게로 오라는 거죠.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 다 내게로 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다시 회복하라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회복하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 앞에 서면 사람들이 다 진실하잖아요. 예수님 앞에 서면 죄인도 회개하고 죄인도 깨끗함을 얻잖아요. 예수님 앞에 우리들이 서는 삶을 매일매일 살아야 된다. 그러면 가장 어려우면서도 가장 쉽게 예수님 앞에 매일매일 서는 삶이 뭐냐? 아침 저녁으로 잠시 기도하는 거예요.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짧든 길든, 조금 길면 좋겠죠, 더. 근데 하나님 앞에 내가 진실하게 서는 거, <coughs> 기도하는 거, 기도하는 거. 저 에어컨을 껐으면 좋겠어요. 직접 들어오네. <coughs> 그래서 주님 앞에 나오라는 거예요. 주님 앞에. 우리가 성령에 충만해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주님 앞에 나와야 돼요. 그렇잖아요? 나 혼자 도를 닦아서 성령에 충만해진다고요? 우리가 누구 형상대로 지음받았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주님의 형상대로 우리가 지음받았으니까 내 모습을 제대로 보기 위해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방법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매일 나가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잠깐 거울 보고 기도하세요. 주님, 저 오늘 시작해요. 저 일어났어요. 자기 전에 세수하고 주무시잖아요. 이빨 닦고. 또 그때 기도해. 침대에서 누워서 기도해도 되고. 잠시라도 진실하게 만나는 시간을 가져야 내가 그것을 주님께 다가가는 삶이 되는 거예요. 그냥 막 하다가 그냥 헐레벌떡 와서 자고 뭐하고 주님이 없는 삶을 살면 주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어디서든. 물론 교회 오면 더 좋지요. 구별됨이 있으니까. 주님도 뭐 골방에 들어가라 했으니까 그렇게 뭔가 구별된 장소에 주님 만나는 거 좋지요. 그러니까 각자가 정해놓은 장소나 정해놓은 시간에 주님 만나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이에요. 안 되면 제일 간단하고 쉽게 할 수 있으면서 어려운 게 뭐냐면 아침 저녁 주님 만나는 거. 식사 기도 시간에 만나는 거는 식사하러 만나는 거고. 할렐루야. 예, 주님께로 나오는 거예요.
왜 내가 주님께 나와야 되느냐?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 왜 성령 충만해야 되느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 살기 위해서. 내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다하기 위해서 성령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사무엘상 16장에 보면 사무엘이 자, 하나님께서 이새 집 가서 기름 부어라, 왕이 될 사람에게. 그래서 이제 가요. 예, 사무엘이 딱 가는데 이제 불러갖고 형제들이 들어오잖아요. 그 저희 자녀들이 들어옵니다. 아들들이. 엘리압을 딱 보는 순간에 이야, 쟤구나. 하나님이 나를 여기 보내서 기름 부으라고 한 게 쟤구나. 엘리압을 보는데 탁 사무엘의 눈에 들어온 거예요. 탁. 그래서 야, 그렇지. 하나님이 저런 사람을 세우는 거지. 근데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야, 내가 걔를 버렸다. 사무엘 눈에는 적격자로, 정말 최상의 적격자로 엘리압을 딱 보는 순간에 선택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이미 그를 버렸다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내가 보는 것은 사람이 보는 것 같지 않다는 거죠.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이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분별이 어려웠을 거 아니에요. 그냥 기름 부었을 수도 있잖아요. 우리가 하루에 살면서 얼마나 그런 실수의 순간들이 와요. 실수를 하고 안 하고는 이제 또 다른 문제지만 그런 실수할 수 있는 순간들이 온단 말이에요. 하루에도 여러 번씩 온다는 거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내가 좋은 대로, 내가 뭐 하는 대로 그냥 선택해서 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려고 믿음의 눈으로 보려고 기도하지도 않고 그냥 내가 선택할 때가 있잖아요. 내가 보기에 좀, 야, 저 사람은 뭐, 야, 저 정도는 다 사기당하는 사람들 그래서 당하잖아요. 사무엘 눈에도 엘리압이 그렇게 좋아 보이는 거죠. 하나님이 내가 이미 버렸다. 우리 애가 마음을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사람이 사람 마음 아는 게 어렵대요. 어려워요. 부부가 30년 살아도 그 마음을 제대로 알까? 안다고 착각하는 거지.
그러니 우리가 뭐 그냥 이렇게 밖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얼마나 알겠어요. 안다고 다 착각하고 사는 거죠. 물론 30% 뭐 50% 이렇게 알 수는 있지만 안다라는 표현을 온전하게 쓰기는 어렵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는 것처럼 착각을 해요. 그래도 제일 많이 아는 건데 내가 낳은 자식이잖아요. 그래도 많이 아는 건 내가 왜 낳아서 길렀으니까 그래도 많이 안다고 생각하잖아요. 물론 자식도 몰라요. 요즘 얼마나 사고 많아요. 자식들이. 부모 마음도 모르고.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니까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내가 모르는 내 마음도 하나님이 아실 텐데 거기 앞에서 내가 마음을 숨기고 아니면 거짓되게 부패된 마음을 가지고 아닌 척하고 이렇게 나서는 것은 얼마나 우리가 교만한 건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진실한 마음으로 나가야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다 아신다는 거예요. 다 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한 주만 딱 생각하겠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실 때 여러분 마음을 딱 보시면서 걱정거리셨을까요? 기쁨이셨을까요? 네? 물에 내놓은 저기 어린애 같이 보셨을까요? 아니면 든든한 버팀목으로 보셨을까요? 한 주간만 딱 돌아볼 때 행실보다도 우리의 마음에서 보면은 하나님이 나를 짝사랑했는지 아니면 정말 재밌게 데이트하면서 한 주간을 살았는지 하나님하고 우리가 그런 걸 돌아보면 참 부족함을 많이 느낍니다. 그렇죠? 가끔 어디 모임에 갔을 때나 아니면 이렇게 만났을 때 내가 할 말도 없고 끼어들지 못하고 이렇게 쳐다만 보고 있으면 왠지 이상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 우리의 삶에 개입하지 못하시면 하나님이 얼마나 <laughs> 외로우실까 싶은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다윗이 기도하기를 뭐라고 기도하냐면 시편 86편에 보면 11절에서 13절 보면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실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으로 경외하게 하소서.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오리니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음이니이다.
주의 도를 내게 가르쳐 주십시오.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더 나아가서 일심으로 한 마음으로 내가 주의 이름으로 경외하게 하소서. 하루를 살면서 우리가 일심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며 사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는데 우리들이 너무 흩어진 삶을 산다는 거죠. 제가 지금보다 좀 젊었을 때 결혼해가지고 제 아내한테 미안한 게 그런 거예요. 저는 사람이 좋고 이렇게 친하고 그래서 어디 가면 아내를 이렇게 챙겨서 같이 이렇게 가야 되는데, 막 제가 좋은 대로 하는 거죠. 그러면 아내는 꼬다는 보릿자루가 되는 거죠. 이렇게. 사실은 남자들이 아는데 아내들이 가봐야 뭐 알겠어요. 부인들이 친구도 아니지 뭐 낯선 환경에 남편 하나 따라가는 건데, 그죠? 근데 저는 거기가 너무 익숙한 거니까. 시댁도 그런 거죠. 시댁도 저한테는 다 너무 익숙하고, 그래서 뭐 옛날 얘기고 뭐고 막 하지만 아내는 뭐 결혼해서 뭘 알아요. 옛날 얘기를 이 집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뭐가 어떻게 알겠어요. 그렇게 챙겨야 되는데 그때는 그게 이제 몰랐던 거죠. 배려를 못했던 게 좀 미안한 마음이 참 있습니다. 우리들이 그런 거죠. 내가 그리스도인 걸 잊어버리고 살 때가 있어요. 하루를 살면서. 내가 그냥 사업가고 내가 직장인이고 내가 그냥 부모고 내가 자식이고 이렇게 살다 보면 하나님이 내가 그리스도인 걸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내가 높여드리고 사랑하고 함께하고 묻고 가야 되는데 하나님 늘 그냥 뒤에서 그냥 이렇게 <laughs> 쫄래쫄래 따라오시기만 하는 그런 형편을 만들지 않았는지. 특히 이제 믿음의 사람들이 아니고 또 안 믿는 사람들하고 있을 때도 우리 하나님이 나 하나 사랑하셔서 이거는 뭐 좀 이렇게 제 그냥 설명이지만 따라오셨는데 하나님은 그냥 뒷전가 있고 내 마음대로 막 다 하고 있고 이런 삶은 되지 않았는지. 우리들 그냥 듣는데 여러분이 적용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귀한 시간들을 우리가 살아갑니다, 사실. 근데 내용을 보면 별거 아닌 것에 우리 너무 이렇게 집착을 할 때가 있고 또 분주할 때가 있고 지나고 나면 별로 잊혀지고 기억도 나지 않는 일에 내가 열심히 막 할 때가 있어요. 참 부질없다라는 표현을 우리가 쓰는데 나이 드신 분들도 우리가 하루의 삶 가운데서 여러분이 정말 중요하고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감에 있어서 중점을 두는 게 무엇이고 거기에 내가 얼마큼 퍼센테이지를 차지하고 있는지 삶 가운데, 아니면 나중에 정말 요즘 말로 쓰레기처럼 버려질 삶의 그 시간들이 더 많은지, 우리가 그리스도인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인, 솔로몬처럼 헛되고 헛된 인생이라고 고백 안 하는 게 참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천상병 시인의 소풍이라는 시가 있잖아요. 그 천상병이라는 사람이 일본에서 공부하고 서울대 다니다 4학년 중퇴하고 동백림 사건 때문에 연루돼가지고 6개월 동안 감옥 가서 고문당하고, 그러면서 이 신체나 이게 다 망가져가지고 투병하다 그냥 돌아가셨어요. 나름대로 자기 엘리트고 잘난 사람입니다. 근데 억울하게 정기고문당하고 해가지고 후유증 때문에 힘든 삶을 살았어요. 근데 그가 마지막에 자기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뭐라고 고백하냐면, 아름다웠다는 거예요. 이 세상 삶이 아름다웠고 자기가 이 세상에 소풍을 왔다 간다라고 그렇게 시에서 고백합니다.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나는 날 가서 아름다웠다라고 말하리라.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한번 돌아보세요. 아름다우십니까? 누구한테 얘기할 때, 아, 난 정말 아름답게 살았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천상병 씨 같은 경우는 눈도 제대로 못 감을 정도로 억울한 사람인데 어떻게 보면. 근데 아름다웠대요. 그리고 이 세상 삶을 소풍이라고 표현해요. 소풍. 소풍 끝나는 날이래요. 그리고 천국 가서, 이분이 원래 크리스찬인데 말년에 이제 어떻게 해서 천주교로 개종을 했더라고. 잘 모르겠는데 어떻게 했는지. 근데 천국 가서 하나님한테 나 참 아름다운 세상에 살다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겠다는 거예요. 아니, 그 고문당하고 힘들었던 삶인데, 그 우리나라 3대 문학가 그 당시에는 그렇게 인정받을 정도로 저기 한 사람인데, 그런 삶에서 내 삶을 들여다보면 훨씬 더 내가 무난하고 훨씬 더 내가 좋은 삶이잖아요. 근데 나는 아름다운 인생이라고 고백하기 참 어렵단 말이에요. 소풍이 얼마나 설레요. 지금은 뭐 잘 모르겠지만 아이들이 지금 느끼는 소풍의 개념은 잘 모르겠지만, 제가 어렸을 때 소풍은 정말 기대되는 거예요. 하는 것도 없는데 사실은 뭐 있어요. 보물찾기나 있지 뭐 있어요. 근데 그 설레이는 소풍으로 이 인생을 표현하는 게, 야, 멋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이 인생을 그렇게 표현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나요? 그럼 뭐예요? 내가 마음을 어디에 두고 사느냐? 마음이 어디를 향해 있느냐? 마음에 무엇이 있느냐가 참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사람은요, 다 마음에서 비롯되는 거 아시죠? 마음 먹게 달렸다 그러는데 마음에서 비롯돼요. 그리고 기분. 사람은 기분에 좌우됩니다. 사실. 기분이 안 나쁜 것도 기분이 나쁠 수도 있고 나쁜 것도 안 나쁠 수도 있고 다 그래. 근데 나하고 똑같은 줄 알아요. 기분 나빴죠? 아니, 안 나빴. 아, 나빴잖아. 막 강제로 나빴다고 얘기하라고 막 시키는 것처럼. 그만큼 사람은 각자의 마음이 다르고 기분에 따라 행동을 해요. 판단도 하고. 그래서 우리들이 이 마음가짐, 마음이 어떠냐가 참 중요하다. 우리 특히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마음을 참 잘 가져야 돼요. 선한 마음. 그래서 주님 앞에 자꾸 나가라는 거예요. 주님의 마음을 내가 봐야, 마주대야, 그래야지 내 마음을 정리할 수 있어요. 내 마음이 어디로 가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시편 51편 10절 13절 하나님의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할렐루야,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들어 주십시오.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주시고 정직한 영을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위선된 모습이 아니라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행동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신명기 1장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모리 족속 산지를 향해서 가는 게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야, 내가 너희들에게 이걸 주마 약속하셨으니까 올라가면 되는데 정탐꾼 보내가지고 보니까 좋은 땅이긴 한데 거인들이 있고 우리가 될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불순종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 올라가요. 그러니까 하나님 벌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한 걸 알고 인정을 하고 이제 하나님 앞에 올라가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 하냐면, 야, 올라가지 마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까 패할 거야. 근데 올라가요. 또 청개구리처럼 올라가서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그냥 패해갖고 내려옵니다. 내려갖고 그냥 통곡을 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하나님 그 기도를 듣지를 않으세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을 알고 계시기에 그들의 간사함 받으시지 않으시고, 간사한 마음 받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6장에 보면 6장 7절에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속이지 말라는 거예요. Impostor라는 말이 있습니다. 가면을 쓴 모습. 한국 사람에게 특히 그런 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말하는 분이 이제 한국계 미국인인데, 여자분인데, 나름대로 공부 열심히 해서 박사가 되고 뭐 다 했어요. 근데 한국에 왔더니 한국말을 잘 못하니까 사람들이 좀 저기 하는 거예요. 이 자존심이 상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랬는데 자기가 그걸 내려놓고 들어가니까 한국말을 이제 잘하게 됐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우리 특히 이제 한국 사람들이 일상에서 가면을 쓰고 사는 삶이 너무나 이게 일상화되어 있어요, 사실. 그 왜 우스갯소리 있잖아요. 막 엄마가 막 소리 지르고 막 화낸다 전화하면 아유 이래 막 이런다고, 에? 우스갯소리 있잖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마음의 가면을 다 쓰고 사는지도 모르고 얼굴의 가면도 쓰고 살다 보니까 이게 사람들을 대할 때 그렇게 되면 하나님 앞에서도 그렇게 되면 안 되는데 하나님 앞에서 나도 모르게 근사한 사람, 거룩한 사람, 기도도 멋지게 하는 사람, 뭔가 이게 포장되어 있는 모습을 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아주 짜증났던 것 중에 하나는 왜 1년에 한 번이나 볼까 말까 하는 손님 오면 그렇게 잘 차려주는데 왜 같이 사는 우리는 <laughs> 이렇게 찬밥인가 싶은 거예요. 어? 손님은 뜨뜻한 밥 해주고 우리는 찬밥 주고. 저는 그렇게 이해가 안 됐어요. 제사도 옛날에 많이 드렸잖아요. 제사 지내면 다 동네 일가 친척들이 와서 다 먹고 가고, 우리는 이게 뭐야, 이게 맨날 그냥 어? 먹는 게 풀떼기나 먹고 있고, 그 고기 그렇게 먹고 싶은데 고기는 안 주고 손님 오면은 가서 고기 사오라 그러지 않나. 이게 이해가 안 된 거예요, 어렸을 때 저는. 그게. 그만큼 우리는 그게 젖어 있어요. 상다리 그냥 휘어지도록 차려놓고 차린 거 없는데 많이 먹으래 또. 뭔가 습관화된 삶들이 있단 말이에요. 저는 그런 게 조금 이해는 안 됐어요, 어렸을 때. 그래서 저는 항상 손님 가고 나서 밥 먹으려고 안 먹었어요. 뭐를 해도. 교회에서 부흥회 하잖아요. 강사님도 상 나올 때까지 기다려 안 먹고 먹으라 해도 안 먹어. 도망갔다가 와. 거기 뭐 맛있는 게 있거든. 근데 그런 것들이 저는 좀 이해가 잘 안 됐어요.
커서 이제 좀 먹으려고 했더니 이제 애들 중심으로 바뀌어가지고 <laughs> 애들은 주는데 어른은 잘 안 주는 세상이 되어버렸어요. 그죠? 여기도 아마 그런 분들 계실 거예요. 둘이 살다 둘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얼마나 소중해요, 사실은. 근데 그냥 먹어 그러다가 아들이나 자식들 오면 막 뭘 차려줘. 야, 니네 와서야 얻어먹는다? 아버지 또 그러고 있어. 어? 이게 뭔가 내가 진짜 소중하고 좋은 사람이고 가장 사랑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우리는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그게 우리의 삶에 어떤 깔려있는 바탕인지도 몰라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하지 말자는 거죠. 그 좀 벗어버리고 있는 그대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고 서로 성도가 또 그렇게 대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중인격자라는 소리를 듣고 때로는 실망을 많이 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은 근데 다 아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제가 생기기도 전부터 아시고 모든 과정을 다 아시더라고요. 하나님이 제게 은혜를 주셔서 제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이 과거를 돌아보는데 저도 기억 못했던 것들을 하나님이 이렇게 보여주시는데 깜짝 놀랐어요. 아, 그렇구나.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으로, 창조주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으로 여러분 진짜 고백을 해야 됩니다. 그 은혜가 여러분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마음을 드리며 갈 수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조금이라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있고 여러분이 하나님에 대해서 능력을 조금이라도 인정하지 않으면요, 이게 숨기려고 하고요, 감추려고 합니다. 사람은 돼도요, 하나님은 되지 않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사람처럼 생각할 때가 있다니까요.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은 내게 뭘 원하시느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고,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신대요. 여러분 진실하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셔서 그 진실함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열매로 맺어가시기를 주님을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